여러분, 청약통장은 단순히 내 집 마련 통장이 아닙니다. 사실상 임대주택의 첫걸음이기도 하죠. 특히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임대주택이나 국민임대, 행복주택을 준비하신다면 청약통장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당첨 확률을 세 배 이상 바꿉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청약통장의 기본 구조, 임대주택에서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유리하게 설계하는 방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청약통장은 일정 금액을 꾸준히 납입해 청약 점수나 납입 인정 횟수를 쌓는 제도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얼마를 넣느냐 보다 얼마나 꾸준히 넣느냐입니다. 가입기간이 길수록 좋습니다. 국민임대의 경우 이 년 이상, 민영주택은 가입 후 일 년 이상이 기본 조건입니다. 월 납입 인정금액은 최대 이십오만 원까지. 아무리 오십만 원을 넣어도 청약 자격상 인정되는 금액은 이십오만 원까지만 계산됩니다. 따라서 매달 이십오만 원씩 꾸준히 납입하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인정 납입 횟수는 최대 이십사 회까지 점수에 직접 반영됩니다. 이후에는 유지용으로 계속 적립되지만 가점 증폭 폭은 작습니다. 기본적으로 인정 납입 횟수는 최대 이십사 회까지 점수에 직접 반영됩니다. 일부 공고에서는 납입 횟수가 육십 회까지 인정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가점이 필요하다면 납입 횟수를 육십 회까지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월 이십오만 원을 한 번에 넣지 말고 분할 납부 십오만 원, 십만 원 나눠서 넣어도 인정이 됩니다. 단 같은 달 내에만 납입이 완료되어야 합니다. 급여일이 불규칙하신 분은 자동이체일을 이십오 일쯤으로 설정해 두면 연체 없이 꾸준히 납입으로 인식됩니다. 청약통장은 목적에 따라 사용 방식이 다릅니다. 첫 번째, 임대주택용. 청약통장이 필수는 아니지만 우선순위 판단 기준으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국민임대나 행복주택은 청약저축 가입자를 일 순위로 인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동일 조건이라면 통장 가입자가 비가입자보다 우선 입주 대상이 되는 거죠. 또한 납입 횟수가 최대 육십 회까지 인정되기 때문에 납입 횟수가 많을수록 추첨이나 가점에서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두 번째, 분양형 주택. 민영주택이나 공공분양주택 같은 경우는 통장이 필수이며 가점제 반영 비율이 높습니다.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납입 횟수에 따라 점수가 달라집니다.
요약하자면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이 있으면 유리하고 분양주택은 청약통장이 없으면 아예 신청 자체가 불가능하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청약통장 언제 만들고 어떻게 키워야 유리할까? 미성년자 시기부터 가입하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만 십칠 세 이전에 가입하면 성인이 된 뒤에도 가입기간이 그대로 인정됩니다. 즉, 부모가 대신 관리만 해도 청약 오 년차 청년이 되는 셈이죠. 임대주택의 경우 가입기간 이 년 이상 조건을 미리 채우게 되며 대학생이나 사회초년생 시기부터 임대주택을 바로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부모님이 이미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다면 세대 구성 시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임대나 행복주택의 경우 세대 내 무주택자 전원이 조건이므로 부모님 세대의 청약통장 가입 이력은 소득이나 자산 판단 시 긍정적으로 반영됩니다. 단 세대 분리를 할 경우엔 본인 명의 통장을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설계법은 매달 이십오만 원 자동이체로 이 년 이상 유지. 미성년자라면 부모가 대납 가능. 통장은 해지하지 말고 계속 유지. 납입을 중단하더라도 기존 인정기간은 지속됩니다. 동일 통장으로 국민임대, 행복주택, 분양전환 단계까지 순차 사용이 가능합니다. 청약통장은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등 여러 가지 통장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주택청약종합저축통장으로 전환할 수 있으며 전환 시 기존 납입기간과 이자가 인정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구월 삼십일까지 가능하니 주택청약종합저축통장이 아닌 분들은 가입은행에서 전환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공공임대 분양 청약을 위해서는 일반적인 청약 조건이 필요하지만 임대주택 신청을 위해서는 다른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가입기간 이 년 이상. 둘째, 납입 횟수 이십사 회 이상. 셋째, 월 이만 원씩 이 년간 납입. 넷째, 해지하지 말고 계속 유지. 이런 기본 세팅을 갖추면 청약통장은 실제 당첨 확률을 높이는 주거 자산이 됩니다. 왜 이만 원씩만 넣을까요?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에 납입금액을 보지 않기 때문에 납입 횟수가 인정되는 이만 원씩 이 년간 넣어서 납입 횟수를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예외 조건이 있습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의 주택의 경우는 납입금액이 일정 이상 되어야 하기 때문에 큰 평수의 임대주택을 원하신다면 납입금액을 최대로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일부 모집에서는 납입 횟수를 육십 회까지 보는 경우도 있어 여유가 있으시고 투기 과열지구인 수도권의 임대주택 신청을 원하신다면 월 이만 원씩 육십 개월까지 채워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납입 꿀팁과 관리법을 알아봅니다. 매달 이십오만 원이 부담된다면 이만 원이라도 꾸준히. 일정 금액 이상이면 납입 횟수로 인정됩니다. 이 회 이상 미납하면 납입 중단 상태로 분류되어 인정기간이 끊깁니다. 소득공제 혜택도 챙기세요. 연말 정산 시 청약저축 납입액의 사십 퍼센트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꾸준함과 유지입니다. 청약통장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커지며 임대에서 분양 단계로 갈수록 가점과 우선순위의 핵심 요소가 됩니다. 청약통장은 단순히 돈을 넣는 통장이 아니라 내 주거 안정의 신용기록표입니다. 임대든 분양이든 결국 꾸준히 납입한 사람에게 기회가 돌아옵니다. 앞으로 LH 청약센터에서는 다양한 콘텐츠를 다룰 예정이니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 여러분의 청약 성공 루트를 함께 설계해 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으로 다음 공고 정보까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